안녕하세요. 제목은 가게자리 알아보는 법이라고 거창하게 썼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두 번의 가게를 얻으면서 깨달았던 노하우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전 가게를 두 번 했는데 한 번은 너무 안 돼서 육 개월 만에 보증금만 전체의 삼분의 이 정도만 받고 접었으며, 두 번째 고깃집 장사는 손해는 안 봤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었습니다. 그 영상은 앞서 만들었고 많은 관심과 응원 너무 감사하고 악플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도 많이 늘었는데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올드 노총각에게 용기를 줍니다. 첫째, 가게를 고를 때 제일 먼저 부동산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한 군데만 가서 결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성격이 딱 부러지지 못해서 거절을 잘 못하는 편입니다. 부동산 업자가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며 시간을 투자해 보여줬는데 그 사람한테 안 하면 미안한 느낌이 들어 냉정한 판단력보다는 감정적으로 가게를 결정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부동산 업자의 말은 과장해서 말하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가게를 선택했던 곳은 전에 사장이 장사를 하다가 폐업은 아니고 가게 영업을 안 하는 상태로 방치했었던 곳입니다. 부동산 업자가 말하길 이 골목은 사람이 많이 다니지만 가게 사장이 젊어서 친구들과 술 먹고 노는 걸 좋아하다 보니 술을 많이 마신 날은 아예 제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게 운영을 일정하게 하지 않아 손님이 줄고 결국 문을 닫은 상태라며 모든 탓을 가게 위치나 주위 분위기보다는 전 주인의 마인드 탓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말은 완전 거짓말이었습니다. 전 주인은 장사가 안 돼 고향으로 내려가 부모님과 함께 과일 재배를 하는 상태였습니다. 물론 저도 부동산 업자의 말을 다 믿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인생이 걸려있는 사업에서의 결정에 그 부동산 업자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 거래로 그 공인중개사는 몇백만 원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 앞에 성인군자는 절대 없다라고 생각하십시오. 물론 양심 있는 공인중개사도 있겠지만 안 좋은 위치와 나쁜 건물주의 가게를 이 가게 정말 안 좋다고 얘기하는 공인중개사는 없을 겁니다. 그들은 최대한 장점만을 얘기할 것이기에 그들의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낸 후 어느 정도만 약간의 참고만 하십시오. 그들에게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가게 자리를 고를 때 한 달 정도 이상은 투자하시고 부동산도 여러 군데 들려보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 힘들더라도 발품 팔아야 됩니다. 오픈에 대한 설레임으로 성급한 결정은 몇 년의 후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바로 이 자리야 라고 필이 오는 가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게 정할 땐 그 필을 버리십시오.
저도 그 필을 믿다 이 년 개고생했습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더 돌아다니다 보면 그 자리보다 좋은 자리가 많이 있을 겁니다. 진상이란 소리를 들을 정도로 돌아다녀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에겐 진상이겠지만 우리에겐 인생이 달린 거니까요. 공인중개사는 심지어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그들과 인간적으로 친해지는 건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인간적으로 거절을 못해 우리는 몇 년 동안 피폐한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두 번째, 한 자리에서 가게가 너무 자주 바뀌는 곳은 웬만하면 피하십시오. 저도 제 음식은 맛에 자신이 있었기에 소문나면 어디서든 장사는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오판이었습니다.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제 가게는 맛집으로 소문나서 크게 손해는 안 보고 이 년 버텼지만 그 자리 전에 가게들은 거의 육 개월을 못 버티고 폐업과 오픈을 반복했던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자리 근처에 사는 사람들의 인식도 안 좋고 찾아오는 손님들도 이 가게는 얼마나 버틸지 평가해볼까? 라는 심리를 가지고 오는 분들이 꽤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분들은 맛을 평가하기보다는 이 가게도 얼마 못 가겠지 라는 심리로 오는 분이 많다 보니 손님이 왕이야 라는 갑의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심리를 깨버리는데 이 년 가까이 걸린 것 같습니다. 물론 전 이 타이밍에서 그만두긴 했지만 이 부분은 절 욕해도 할 말 없습니다. 셋째, 건물주가 단 몇 푼이라도 권리금을 받는 곳은 피하십시오. 자기 건물의 가게가 자주 바뀌다 보면 권리금도 못 받고 나가는 임차인이 많다 보니 은근 권리금에 재미를 붙인 건물주가 있습니다. 반대로 건물주가 권리금에 욕심을 갖는다는 건 그만큼 그 가게 자리가 자주 바뀌었던 곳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권리금이란 임차인들 간의 거래이지만 법으로 규제되어 있지 않습니다. 상도덕상 임대인은 권리금을 받지 말아야 하지만 이 권리금을 악용하는 임대인도 의외로 많습니다. 저의 임대인도 그런 사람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직접 장사하려고 자기 돈으로 가게 인테리어를 다 했다고 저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권리금 중 일부는 자기도 받아야 되며 전 임차인과도 동의했다고 저에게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둘이 얼마라도 돈을 챙기기 위해 둘이서 입을 맞춘 것이라는 걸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돈 앞에 타인의 양심을 바란다는 건 순진한 생각입니다. 난 어차피 장사 잘 될 거고 거기서 몇 년 이상 또는 그 이상 할 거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써 라는 근거 없는 낙천적 자신감은 장사할 때만큼은 절대로 버리시고 항상 최악의 경우를 대비하시고 오픈하시길 바랍니다. 권리금이 있는 가게라면 권리금도 깎으십시오. 내놓은 가게의 임차인은 최대한 가게가 빨리 나가기를 원합니다. 더욱이 적자를 보고 있다면 더 손해보기 전에 보증금이라도 챙기고 싶을 겁니다. 일, 이 년 전만 해도 일 층은 무조건 바닥 권리금이라고 있었는데 요즘은 바닥 권리금도 없는 곳이 많습니다. 임대료도 단돈 십만 원이라도 협상하실 것을 권합니다.
너무 쪼잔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임차인이 갑인 경우는 계약 전밖에 없습니다. 계약 후부터는 철저히 을이니 계약 전에 갑의 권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넷째, 가게를 계약하기 전에 주변 가게를 방문해서 분위기를 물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저도 가게 정할 때 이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왠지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예의도 아닌 것 같고 그들이 솔직히 말하지 않을 거라는 선입견이 있어서 안 물어봤는데 솔직히 좀 후회합니다. 그 주변 가게를 보면 그 거리의 분위기도 파악할 수 있고 건물주가 어떤 사람인지 물어볼 수도 있었을 테니까요. 제가 가게를 이 년 동안 운영하면서 그 좁은 골목에 여러 개의 가게들이 오픈하고 폐업했습니다. 심지어 인형 뽑기 가게는 육 개월 만에 폐업했는데 그 자리에 또 인형 가게가 들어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 뽑기 인형 가게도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게가 오픈하면서 저한테 동네 분위기를 물어보러 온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물론 오픈 후 인사차 떡을 갖다 주거나 술 한잔 하러 오신 분들은 있었지만 계약 전에 오신 분은 없었고, 만약 오셨다면 전 그분들에게 가감없이 말씀드렸을 겁니다. 그분들은 지금 물어봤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종종 저한테 얘기합니다. 마음에 정한 가게가 있다면 귀찮더라도 자주 와서 그 거리에 사람은 얼마나 다니는지, 나이대는 어떻게 되는지 여러 가지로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가게를 내놓은 사람 중엔 이런 사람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다음 임차인이 가게를 구경하러 오기로 한 날 동네 노숙자들을 오게 하거나 무료 이벤트를 해서 손님이 많은 것처럼 보이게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드물겠지만 발품을 많이 파시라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다섯째, 건물 관리비 문제인데요. 조그만 가게가 몇 개 있는 단층 건물에서 장사를 한다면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여러 층이 있는 큰 건물에서 장사를 한다면 관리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저희 첫 번째 가게 경험이 이 경우였습니다. 일산의 유흥가의 이 층에서 임대료 백오십만 원이면 싸다는 단순한 생각으로 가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관리비가 정확히 생각은 안 나지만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손님이 거의 없었지만 그거에 상관없이 평수에 비례해 매월 칠십만 원 이상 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관리비도 모르고 오픈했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관리비가 이렇게 많이 나올 줄은 사실 몰랐습니다. 큰 건물에서 가게 오픈을 하시게 되면 관리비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째, 수도나 전기 계량기 문제입니다. 이 경우는 허름한 건물에서 여러 가게가 있을 경우입니다. 한 건물의 전기 계량기와 수도 계량기가 가게별로 따로 설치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전기 계량기는 웬만하면 따로 설치되어 있지만 수도 계량기는 하나로 여러 가게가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물주는 조그만 건물에서 임대료를 많이 받기 위해 무리하게 가게를 쪼개면서 수도 계량기까지는 신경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 가게마다 수도 계량기를 따로 다 설치해줄 법적 의무가 없기 때문입니다. 수도 계량기 한 대당 이십만 원 정도 하고 수도 배관 공사를 하려면 수백만 원 이상 들기에 아쉬운 건 니네니까 배짜라는 식으로 안 해주는 건물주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위에 주인이 살고 밑에 낙지집과 주인 부동산, 떡볶이집, 그리고 제 가게가 있었습니다. 수도 배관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물이 낙지집, 떡볶이집, 제 가게, 그리고 부동산 순으로 물이 들어왔는데 수도 배관이 하나다 보니 물을 많이 쓰는 낙지집에서 물을 사용할 땐 제 가게에선 답답할 정도로 물이 졸졸 나왔습니다. 장사를 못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일의 효율성 면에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계량기가 하나다 보니 수도요금 내는 것도 골칫거리였습니다. 총 가게가 겨울엔 십칠만 원 정도, 여름엔 이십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일 층 부동산은 주인집이 운영하던 곳으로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떡볶이집, 부동산, 위에 건물주집 세 가구가 총 수도요금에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매달 만 원만 냈습니다. 자기들은 물을 많이 안 쓴다며 세 가구가 만 원만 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들어오기 전부터 그들에겐 관행이었던 겁니다. 전 수압도 약한 수도를 사용하면서 한 달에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의 수도 요금까지 내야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제 주위의 가게들은 평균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를 수도요금으로 내고 있었습니다. 가게 입주 전 수도 계량기는 당연히 가게별로 따로 있을 거라는 저의 생각이 잘못이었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상식과 다르게 돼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당연히 시청 수도과에 연락했지만 법적으로 문제될 거 없다라는 말과 심지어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는 공무원의 싸늘한 답변까지 들어야 했습니다. 가게별로 수도 계량기가 따로 있을 거라는 저의 상식이 그 공무원에겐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 나머지 다섯 가지 정도 더 있는데 야외 촬영도 필요하고 해서 다음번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